오늘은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제갈량의 외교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형주를 가볍게 점령한 조조가 편지를 한 장 손권에게 보냅니다. 손장군, 나하고 사냥이나 언제 한번 합시다. 그 말은 항복을 하면 당신하고 나하고 그 사냥을 한번 할 수 있다. 이러한 얘기예요. 근데 손권 진영에서 볼 때는 두 파로 나뉘어서 논쟁을 하게 됩니다. 문관들은 대체로 항복하자고 그러고 무관들은 싸우자고 그럽니다. 이때에 그 궁지에 몰렸던 유비 진영에서는 제갈량을 보내서 그 손유동맹을 한번 맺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때 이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그 제갈량의 외교술이 돋보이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. 제갈량이 손권 진영을 찾아갔어요. 찾아갔는데 문관들하고 첫날 가가지고 이런저런 토론을 했어요. 논쟁을 벌였어요. 그 하루 50명 되는 사람하고 논쟁을 벌였지만 결론이 나질 않았어요. 말발로는 손권 진영의 50명 문관들하고 지지 않지만 결과적으로 보면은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. 노숙이라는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군권을 쥐고 있는 주유와 제갈량을 자리에 마련했어요. 사무실에서 얘기하면은 좀 번거로울 것 같으니까 배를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술을 한잔 하면서 그 배 안에서 셋이 얘기를 합니다. 주유가 물어봐요. 선생께서는 무슨 좋은 대책이 있습니까? 제갈량이 웃으면서 가볍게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거 좋은 대책이 있다고. 그러니까 그 대책이 무엇인가고 주유가 묻습니다. 그러자 제갈량이 대답을 합니다. 내가 들으니까 그 조조가 상당히 여색을 탐하고 그러는데 조조가 이런 얘기를 한 일이 있어요. 어느 날 강남을 평정하고 나면은 그 이교를 데려다가 동작대에서 노래해야 되겠다. 주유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조조가 그렇게 말을 했다는 근거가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. 그랬더니 제갈량이 뭐라 그러냐면, 아, 있다고 말이야. 그건 뭐냐면 조조가 그 동작대를 지었는데 동작대를 짓고서 아들 보고 동작대부를 한번 써올려라. 그랬더니 그 아들 조식이 시인인데 동작대부를 이렇게 써서 조조한테 바쳤어요. 근데 그 동작대부를 내가 읊어보겠다. 그러고서 동작대부를 이제 읊어요. 그런데 쭉 내려가다가 어느 부분에 딱 이르러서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.
남이교우 동남해 락 조석지 여공 이랬어요. 이게 해석을 하면 뭐냐면 동남쪽 두 교씨를 끌어안고 아침 저녁으로 즐겨보리라 이랬어요. 제갈량의 얘기는 뭐냐면 조조가 강남 쪽에 가장 미인이던 그 교씨 자매가 있는데 이 교씨 자매를 데려다가 자기가 그 동작대에서 즐기겠다. 이 동작대부에 그렇게 나와 있다. 이렇게 주유한테 얘기를 합니다. 그 제갈량의 얘기는 강남에서 제일 이쁜 여자라는데 그 이교를 보내서 그 이쁜 여자 둘 보내면은 조조가 전쟁 안 할 텐데 뭘 그렇게 주장군은 걱정을 하는가 하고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얘기를 그 옆에서 듣던 노숙이 깜짝 놀라가지고 제갈량에게 말합니다. 공명선생, 이 죽은 손책 장군하고 이 주유 장군의 부인이라고 말이지. 그때 능청스러운 제갈량이 벌떡 일어나더니 주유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. 꿇으면서 하는 말이, 내가 정말 실례했소이다. 내가 그런 줄은 몰랐는데, 이교가 두 분의 그 부인이라는 거는 내가 처음 들었다고 말이지. 정말 죽을 죄를 졌다고 말이야. 정말 사과한다고 말이지. 진실로 사과합니다. 그랬어요. 근데 그 주유는 그 제갈량이 말하는 데 대해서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조조가 자기 부인과 손책의 부인을 들먹거렸다. 말하자면 뭐 데려다 어쩐다, 뭐 이렇게 데려다 놓는다 이런 데 대해서 아주 끌어올랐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결심을 합니다. 내 절대, 절대 조조하고는 화친하는 거는 하지 않겠다. 항복하는 거는 뭐, 죽어도 내 하지 않는다. 이게 주유의 결심이었다. 이렇게 삼국지 연의는 기술을 하고 있어요. 그러나 사실 정사에서 보면 그 내용은 좀 다르다고 그럽니다. 동작대를 짓고 동작대부를 짓은 시절은 실제 연대가 다르답니다. 예를 들어서 적벽대전은 208년에 일어났는데 실제 동작대를 지은 거는 212년이라고 그래요. 4년 뒤에 지었어요.
그런데 동작대를 적벽대전 이전에 진 것처럼 나관중은 소설을 이렇게 썼습니다. 근데 우리가 역사소설을 읽다 보면은 연속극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어떤 때 보면은 역사소설을 많이 읽으면서 느끼는 거는 이게 진짜 역사같이 느껴진다는 사실이죠. 이게 동작대부의 원문은 어떻게 돼 있느냐? 연이교우 동서해 약창공지 채동 그랬어요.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동서로 이어진 두 다리가 마치 무지개처럼 하늘에 걸려 있다. 이렇게 아주 그걸 묘사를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제갈량은 이걸 갖다가 이 동남쪽 두 교시를 끌어안고 아침 저녁으로 즐겨보리라 이렇게 바꿨단 말이죠. 각색을 해가지고. 근데 이것은 이제 제갈량이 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작가인 그 나관중이 한 것이다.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소설은 소설대로 재미있게 보는 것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제갈량이 손권을 설득해서 손유동맹을 맺어가지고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한 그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제갈량의 외교술은 성공한 셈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